정답은, 정답은 카레입니다.
아.
왜냐면 우지 형이 못 먹고요.
카레 못 먹고 교정기 낀
그리고 또 뭐였더라?
이렇게 사, 어, 네, 먹으면 안 되거든요.
사람이 카레 먹으면 안 되고.
교정기 낀 사람 먹으면 안 되고요.
자, 먹으면 안 되거든요. 먹으면 안 돼요.
그리고 인 와, 교정기 먹은
교정기 왜요?
이게,
사람
대박이다.
이게 치과에서 먹지 말라고 해요.
먹으면 안 돼요. 네.
어, 아닌데, 안 돼.
아.
미백한 사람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닌데, 나 교정기 때 카레 엄청 많이 먹었는데?
어, 저희 교정, 교정하셨는데, 저 이걸 얘기하는 것도 웃긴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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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자, 일단은 교정 경험이 있으신, 네, 건우 씨.
제가 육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, 네.
아, 그것까지만 안 해도. 네.
제가 어쨌든 교정 경험이 사 년 정도 있어요.
네.
네.
카레 드셨나요, 안 드셨나요?
제가 사 년 동안 카레를 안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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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이거는 아, 먹는 건 자유입니다. 근데 교정기를 하면 치과에서 이 색이 변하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합니다.
네, 카레 같은 거나 야, 그런 게 변색이 되게 잘 된다고
네, 먹지 말라고 합니다. 네,
검색 한번
먹으면 되게
그 다음에
해보죠. 교정기
그런 걸
자,
카레 검,
해요.
자, 교정기 카레 검색하도록
교정기 카레 검색해보죠.
안 되죠.
하겠습니다.
안 됩니다. 아, 봐봐요.
카레.
바로 뜨잖아요.
아, 교정기 카레.
안 된다, 안 된다잖아요.
교정기 카레.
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
안 된다잖아요.
네, 여러분, 죄송합니다.
그리고 소, 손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.
손은 인도 카레 손으로 먹습니다.
인도 카레가 인도에서 하는데
아, 손으로 먹습니다.
별로 안 궁금했어요.
인도에서는 바로 손으로 먹어요. 아, 예.
예.
안 궁금해.
아, 예, 예.
아, 저는 좀 기발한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거 기발하게 하네요.
네. 야, 근데 기발하긴 해요. 예.